미국 3대 지수는 보합, 다우 S&P는 소폭 하락했고 나스닥만 약간 상승을 했어요. 뚱이님 어서오세요. 오늘도 가짜뉴스는 있다 없다 있다. 자, 슬슬 시작을 해볼게요. 뉴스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 뉴스들을 국제뉴스 내가 지금 아침에 해주는 뉴스 여러분들 잘 들어야 돼. 이게 굉장히 여러분들 시장에서 중요한 얘기예요. 자, 지금 금융 SVB 사태로 실리콘밸리 은행으로 사태로 이 어저께는 코인하고 금 이쪽으로 안전자산 쪽으로 조금 쏠림 현상이 일어났고요. 오늘은 비트코인 관련 코인주들이 많이 움직였어요. 그래서 오늘 급등한 종목이 룸네트워크가 45.48 올라갔고 비트코인이 하루 사이에 8.44 올라갔고요. 그래서 3160만 원을 다시 탈환을 했고, 비트코인은 지금 그랬고요. 지금 원달러 환율은 떨어졌어요. 1306원으로 지금 거래됐고요. 원달러 환율은 1300원대에서 조금 놀다가 다시 2200원, 1100원, 최악의 맨 마지막으로 1000원대까지도 온다는 거 머리에다 두시고요. 바이든 정부에서 알래스카의 유전 개발을 그동안 미루다가 승인을 해줬네요. 이제 지하자원, 이 승인 뜻은 뭐냐? 지하자원을 이제 최대한 다 팔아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졌다는 뜻이겠죠. 유전 개발을 한다는 얘기가 좋은 얘기다, 안 좋은 얘기다. 시장에서 좋은 얘기다. 자, 국제 신용평가사 피치에서 한국 신용등급을 그냥 AA- 작년 상태로 그대로 유지한다. 올해 성장을 1.2%로 예상을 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 러시아하고 어저께, 그러니까 오늘, 어저께죠, 어저께 곡물 협상 유엔하고 했는데 60일 연장을 합의로 결정을 했고요. 그래서 곡물 상승에 대한 부분은 없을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미국의 일반, 그냥 일반이라고 볼 수는 없고 알리안츠 보험에 있는 경제고문이라는 한 놈이 금리 인상을 중단하면은 스태그플레이션, 그 뜻은 뭐냐면은 인플레이션 장기화하고 저성장이 될 수 있다 라고 중단을 하면 안 된다는 뜻으로 이 뻥카를 이 병신 같은 새끼가 나와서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얘기. 여러분들 금리 인상 스톱이 된다고 인플레이션이 장기화되고 저성장이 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금리가 낮아질수록 기업들이 인플레이션을 낮출 수 있죠. 생산 원가를 판매 단가를 낮출 수 있고, 두 번째로 대출 부분에 대한 이자율이 낮으면은 회사가 이익이 돌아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성장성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이거 아주 기초적인 거 갖고서 거짓말들 이렇게 해요. 금융가에 있는 이 월가에 있는 새끼들이 알면서 반대로 여러분들을 이거 진짜 우리 전 세계 호구로 아나? 미친 새끼 이거. 자, 시진핑이 이제 미국에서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중재를 늦추니까 중재하는 부분이 시진핑이 나섰어요. 만약에 시진핑이 이번에 중재를 해서 협정이 이루어진다면은 이제 협정은 곧 하겠죠. 뭐 찔끔찔끔 뭐 전쟁도 아닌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데 역사의 인물이 되고 싶어 하겠죠. 시진핑 입장에서는 이런 걸 중재해서 유럽이나 뭐 미국이나 아프리카 쪽에서 아프리카나 남미나 북미 쪽에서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이런 중재안을 해서 처리가 시진핑이 된다면은 또 한 이슈가 되기 때문에 나는 시진핑이 이거를 성사를 가능시킬 거라고도 저는 봐요. 한편으로는요. 자, <clears throat> 뭐 정치적인 이유가 여러 가지 복합되어 있겠죠. 시진핑에서 계산을 다양하게 쓰면서 정상회담을 지금 뒤로 추진하면서 해결을 보려고 하죠. 자, 이 뜻은 곧 전쟁이 끝난다는 뜻으로 지금 여러분들 들여다봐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미국의 2월 고용 동향 지수가 1월 대비 소폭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118.29가 나왔고요. 오늘 밤 2월 소비자 물가 지수를 발표하는데 전년 대비 약 66% 정도 상승 예상을 하고 있다. 6%요. 그 다음에 EU에서 핵심 원자재품, 지금 보호무역을 미국에서 워낙 하니까 EU도 보호무역을 지금 하는 분위기를 지금 조성을 하고 있죠. 이걸로 인해서 지금 우리나라 정부하고 지금 2차전지 관련 회사들이 지금 유럽으로 오늘 출장을 간다고 하네요. 자, CRMA 오늘 발표를 한대요. 이제 2차 전지니 폐배터리니 이제 환경 관련 부분, 뭐 태양광, 풍력, 전기차, 반도체 이쪽 분야를 웬만하면 EU 안에 있는 기업에서 수입을 하지 말고 해결을 하자라고 보호무역을 강화하기 위해서 오늘 발표를 한다고 그러나요. 그래서 지금 발동이 지금 우리나라 불이 떨어졌다. 그래서 통상교섭 본부장하고 통상교섭 본부장 이건 딴 얘기고 국내 산업부와 배터리 3사가 공동대응 7조 원을 간다고 하네요. 지금 요 EU 이 CRMA 때문에 발동의 불이 지금 정부에서 떨어졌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좋은 얘기는 아니에요. 얘네들이 보호무역을 강화한다는 뜻은 우리들 같이 수출하는 나라에서는 아무래도 충격이 있을 수 있다는 거 머리에 두시고요. 자, 북한에서 어저께 동해로 탄도미사일을 또 발사를 했고요. 현대차에서 인도의 GM이 이제 공장을 가동을 중단했는데 인도에 있는 이거를 현대차에서 인수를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 한앤컴퍼니에서 이제 상장회사는 아니고요. 비상장 회사인데 2조짜리 유조선을 매각을 하는데 국내 상장 기업들이 이 유조선을 매수하려고 지금 추진을 하고 있다 이렇게 뉴스가 나왔고요. 제놀루션이란 상장사인데 세계 첫 꿀벌 치료제를 임상 완료를 해서 지금 시간 내에 상한가를 갔고요. 품목 허가 신청을 했고요. 요게 또 사람한테 인체에도 치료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를 또 발표를 했고요. 임상 완료의 꿀벌 치료제는 이제 꿀벌 에이즈라는 그 꿀벌에 대해서 에이즈라는 병이 있는 부분에서 치료를 할 수 있는 치료제가 만들어졌다. 제놀루션에서 그렇게 발표를 했고요. 자, 크래프톤에서 네이버하고 합작법인 설립을 신규 게임 회사를 설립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메타버스를 겨냥해서 메타버스 같은 비슷한 종류의 새로운 신규 게임 법인을 하나 네이버하고 합작법인을 만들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네요. 자, 통상교섭 본부장하고 네덜란드 대표하고 반도체 관련 양자회담을 오늘 연다고 합니다. 시간 외에는요, 제약바이오, 챗GPT, AI 로봇, 2차전지, 폐배터리, 가상화폐, 게임, 대전에 그리고 또 한국타이어가 지금 불이 났어요. 그죠? 어저께. 그래서 타이어 업체들이 오늘 시간에서 좀 움직임이 좀 좋게 나왔다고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제놀루션이 세계 첫 꿀벌 치료제 임상 완료 이후로 오늘 시간에서 움직임이 컸고요. SK 네트워크스가 자사주 1,000억을 매입을 해서 소각을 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고, SK 네트워크스가 시간외에서 좀 4%인가 5% 정도 올라갔고, 오늘 힘있게 좀 SK 네트워크스가 앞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SK 네트워크스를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는 거. 제가 그냥 중장기로 그냥 갖고 가세요. 한번 먹었던 종목인데 끝까지 지금 한 1년 반 정도 됐죠. 1년 반, 2년 정도 됐는데, 이거는 끝까지 물고 늘어져서 싸워서 먹어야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고, SK 네트워크스는 그대로 갖고 가십시오. 10,000원 이상 가면은 그때 한번 쳐다볼까? 지금 자리에서는 쳐다보는 거 아니다.